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마르칸트 외국어대학교 한국어 가르치는 교사 굴하요라고 합니다. 이렇게라도 만나서 너무 음, 반갑습니다. 아, 지금 사마르칸트 외국어대학교 아, 코로나 이후에 아, 원격 수업 상황에 대해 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무들이라는 플랫폼을 사용하는데 아, 과제, 어휘, 문법 설명, 주제와 관련된 영상 링크, 문제를 업로드합니다. 학생이 과제를 해야 할 기간은 일주일입니다. 음, 교원이 하, 검사를 항상 하고, 우리는 검사를 항상 하고 어, 피드백을 드립니다. 학생이 이해가 안 되거나 모르는 것이 생기면 텔레그램이라는 앱으로 교, 어, 우리는 소통을 합니다. 인터넷 인, 문제가 있는 학생들은 에, 바로 그 앱으로 과제를 주고 받, 받, 받습니다. 아, 무들 이용하는 동시에 줌으로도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줌으로 어, 삼십 분, 어, 사십오 분 정도 진행하고 아, 나머지 오십 분, 삼십오 분을 무들에서 학생들이 올린 과제를 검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간표에 쓰여 있는 시간을 꼭 지켜, 지켜야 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 그 교사의 플랫폼 이용을 시간표에 따라 대학에서 검사를 해 주십니다. 아, 모든 학생들이 동시에 사이트에 접속하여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학년별로 플랫폼 이용 시간을 다 다르게 했습니다. 아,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대학에서 학생들 대상으로 원격, 수, 원격 수업 만족도에 대한 검, 조사를 실시합니다. 아, 원격 어, 교육 진행할 때 문제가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아, 무들, 어, 무들 사용할 때 교사가 직접 만든 영상을 업로드하기가 어렵습니다. 교재 영상 같은 것은 어, 메가바이트 오 이상이면 링크 안 됩니다. 어, 그런 것을 업로드하기가. 어, 그래서 교사의 업무가 너무 복잡해집니다. 아, 아무리 많은 정보를 올려도 하, 학생들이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인터넷 환경이 안 좋은 학생들이 너무 많이 있고 아, 줌도 이용 못해서 학생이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줌을 이용하는데 아, 비용도 많이 듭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용하지 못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는 플랫폼 관리자들이 플랫폼 개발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요즘 인터넷 없이 우리 삶을 못, 상상 못하는데 아, 먼 지방이나 시골에서도 인터넷 시설을 설치하거나 대책을 만드는 것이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는 이런 원격 수업 아직 준비가 안 되는데 음, 갑자기 이런 시스템을 하고 있으니 이런 문제들이 에, 생기기가 마련, 마련하다고 생각하는데 좀 더 생각하고 에, 학생들에게 무료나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이 가능한 화상 통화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거나 에, 어떤 대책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원격 교육의 단점이 장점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첫 번째는 교사와 학습자 간의 의사소통의 문제입니다. 아, 그리고 학생들이 다른 사이트 숙제를 하다가 다른 사이트도 들어가고 메신저 오고 가고 수업에 집중하는 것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언어를 배울 때 실습 연습도 중요한데 아, 그, 그, 그것을 줌으로 할 때는 아, 소리가 잘 안 들리거나 아, 줌 이용하는 학생들 수가 적어서 아, 실습, 어, 실습 연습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교사가 학습자의 실제 실력을 판단하는 것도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아, 왜냐하면 숙제를 안 하고 시험만 푸는 학생들도 있고 다른 사람 도움을 이용해서 높은 점수를 받는 학생들도 음, 있습니다. 아, 그래, 그리고 아, 학습자가 중간과 기말고사 풀 때도 책이나 다른 것을 사용하는지 미리 알아요. 알, 압니다. 그래서 학습자가 그것을 알면서 시험 준비를 하지 않고 실력이 떨어, 떨어진, 떨어집니다. 음, 원격 교육의 장점은 음, 원하는 장소에서 우리는 이렇게 에, 원하는 시간에 에, 교육을 할 수 있는데 음, 그래도 장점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는 사마르칸트 국립외국어대학교에서 학생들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 전체 반 에, 넘은 학생들이 에, 오프라인 수업을 선, 선호했습니다. 아, 그 다음은 에, 그 다음은 온라인 수업입니다. 아, 믹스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에, 사마르칸트 우리 대학교에서 학생들 에, 대상으로 이런 음, 조사를 했는데 예상했던 것과 달리 에, 시, 교육을 시작할 때 학생들이 별로 안 왔습니다. 이것은 지금 음, 많은 나라들이 경제적인 문제를 겪고 있는데 우즈베키, 우즈베키스탄도 조금 그런 편입니다. 그래서 어, 하, 지금 학생들이 하숙집이나 하숙집 찾기도 어렵고 월세도 올라가고 어, 이 학기부터 등교하겠다고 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가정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생긴, 생긴 것도 학생들의 면대면 수업을 포기하는 이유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학생들이 코로나가 빨리 사라지고 예전 삶과 함께하는 시절로 돌아가서 면대면 수업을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다고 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